고마워.
아휴, 힘내세요.
힘이 안 난다 그래.
힘이 안 날 때는 좀 힘을 덜 내야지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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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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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떨어진다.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점점 떨어진다. 점점 떨어진다.
자, 예쁜 거부터 해줘 나와.
자,
한 가지 더 있었는데 뭔가 귤 같은 것도 있었는데.
귤 같은 거?
빨리 올라가 있어.
생일.
자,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폭죽, 폭죽.
뻥!
자, 선물. 아빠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
뭐,
자,
뭘까?
뭐 또 선물까지 사고
열어보세요.
우와, 뭐야?
그래.
사진 아니야?
실망스러워. 아니, 이거 그냥 열면.
이거 포장지에 사진이 있어.
사진이 와 여기 있노?
포장지에 사진도 다 있어.
응? 이거 언제 찍은 거야?
그냥 열면 뚜껑 열면 됩니다. 뚜껑. 어.
오, 뭐야?
어. 아이고야, 꽃.
오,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사진이야? 가족 사진이네?
어. 잠깐! 아빠가 보셔야지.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아빠?
안 보여.
뭐라고 써 있어?
사랑하는 당신께.
편지입니다, 편지.
봐.
어, 안 돼, 안 돼.
아, 괜찮아. 꺼내봐요. 꺼내봐.
이거 뭐야? <laughs> 아이고, 눈이 멀다. 뭐 자꾸 나오노? 그만, 그만.
눈이 계속 나오고 있어. 오, 끝이 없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엄마, 어, 생각보다 많네?
이거 너무 맵다.
어!
어떡해요. 오,
어? 어?
아유, 우리 아빠 웃는다, 웃는다. 우리 아빠 웃는다.
어, 안 끝나.
<laughs> 많이 나오노?
왜 안 끝나? 어머나, 왜?
오, 도대체 얼마야?
이거 왜 이리 많이 나와? 어?
오, 축하합니다.
와.
우와.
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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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어떻게? 어떻게 선물 마음에 드시나요?
오,
어, 최고나, 최고 마음에 든다.
오,
어?
이거 도대체 몇, 오, 오, 이거 뭐야 도대체 끝이 없어.
이거 뭐 이렇게 많이 해놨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이야.
오,
여섯 잠 세보자.
오,
하나,
우와, 이거 뭐야? 오, 축하해요. 아빠가 웃었다, 오늘. 처음으로 웃었다.
아, 웃네. 이제 웃네. 우리 아빠 웃네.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웃었다.
식은땀이 쫙 나네.
편지 읽어봐요.
아.
장인어른 생신 축하드립니다. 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사시는 것이 최고입니다.
어휴, 아멘.
할아버지 생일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예성이가 고마워.
어.
사랑하는 아빠께
아유, 글씨 너무 작게 썼구나. 어.
우는 거야? 우리 아빠 우는 거야. 뭐, 눈물.
<laughs> 운 걸로 하자, 운 걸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큰딸 고마워.
내가 읽어줄게 다시.
다 읽었어.
사랑하는 아빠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큰딸. 그 다음에 예성이 이번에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더 사랑하는 할아버지께 예성이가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장인어른 생신 축하드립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사시는 것이 최고입니다. 박수!
<laughs> 아니, 냄새는 안 나는데. <laughs> 어.
오, 이거 대관절 이거 얼마야?
우와.
아유, 여기 이거는 이제 우리 저번에 찍은 사진.
우와. 우와.
액, 액자.
우와. 최고다.
언제 찍었나? 추석 때?
추석 때 찍은 거.
아까 전에 돈 막 바꿀 때 되게.
우와. 이상 생일 파티 먹자.